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을 벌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투자를 합니다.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채권에도 투자합니다. 금에도 투자합니다. 그러나 가장 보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은 주식 투자입니다. 얼마 전에 이비에스 방송에서도 보셨듯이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주식 투자하면 단타 치는 거로 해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이거 사고 팔고 하고 돈을 버는 것, 이걸로 생각을 해요. 그것으로 오인을 합니다. 그것 주식 투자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권하는 주식 투자는 절대 그러한 방법의 주식 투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 방송에도 보셨듯이 그 주식 투자 사고 팔고 해서 한 달 생활비 벌어요? 한 달 생활비 얼마입니까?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그럼 삼백만 원은 좀 높아요. 이백만 원 최하죠, 지금은. 이백만 원을 번다고 칩시다. 그러면 얼마 가지고 해가서 매달 이백만 원 벌어야 됩니까? 그렇게 단타치고 사고 팔고 해서 한 달에 이백만 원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생활비를? 큰 오산입니다. 그렇게 하고 달라붙는 사람들 보면 정말 안쓰러워요. 이런 말 많이 들었잖아요. 주식 투자하다가 정말 돈 다 날리고 집안 날리고 뭐 이혼까지 하게 되고 한강까지 가고 생명까지 끊어버리고 그런 경우들 많습니다. 그렇게 주식에 그 접근을 해서 그래요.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해서 한 달 생활비를 법니까? 그런 사람이 있어요. 적은 돈으로 많은 부를 이룩한 그러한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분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정말 극히 일부예요. 내가 축구한다고 손흥민, 박지성처럼 됩니까? 내가 스케이트 탄다고 어, 김연아, 이상화처럼 됩니까? 야구한다고 그 박찬호나 뭐 저 이런 사람들처럼 됩니까? 극히 일부가 그렇게 되는 거죠. 주식 투자한다고 그렇게 돈 많이 버는 사람처럼 됩니까? 극히 일부가 되는 거죠. 그러니 주식 투자를 해서 돈 많이 번 사람 보고 나도 똑같이 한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돈 많이 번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야구한다고 박찬호처럼 되고 축구한다고 손흥민, 박지성처럼 됩니까? 그 확률이 얼, 얼마나 확률이 적습니까? 로또 복권 산다고 로또 당, 당첨됩니까? 아니잖아요. 주식 투자는 그런 방법으로 접근하게 되면 우리 힐링 가족분들 중에 그렇게 하시는 분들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 분들은 제 채널 안 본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분들은 다른 데 가서 이런 단타하는 거 뭐 차트 보고 막 그런 거, 그런 거 보는 거는 거지 제가 드리는 말씀 보는 사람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제가 주식 투자를 권하는 것은 노후 때까지 꾸준히 모으는 것, 그런 방법으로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 나중에 노후에 늙어서 내가 더 이상 일을 못해서 수입이 없을 때 그거 가지고 그동안 젊었을 때, 그동안 내가 일을 했을 때 부지런히 절약하고 모은 걸 가지고 그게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돼보세요. 당연히 불어나죠. 그걸 가지고 생활비를 쓰기 위한 사람, 그런 사람들께 제가 이 추천을 하는 겁니다. 또한 집이 없어요. 앞으로 오 년 후, 십 년 후, 십오 년 후에 집을 하나 마련해야 돼요. 그때까지 은행에다 넣어둡니까? 주식을 해서 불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께 권하는 것입니다. 주식 투자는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만약에 한 달에 이백만 원, 오천만 원을 투자, 오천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단타. 그러면 오천만 원에, 어, 십 퍼센트면 오백만 원, 일 퍼센트면 오십만 원. 일 퍼센트 벌면 성공이거든요. 그럼 오십만 원 가지고는 생활이 안 되죠. 그럼 일억이 있어야 되겠네요. 그럼 일억에 십 퍼센트면 천만 원, 일 퍼센트면 백만 원. 어이구, 일억 가지고 일 퍼센트 백만 원 안 되겠네. 백만 원 생활비 안 되잖아요. 역사적으로 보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연 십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성공 아닙니까? 애널리스트들이, 저, 저, 어, 펀드 매니저들이 그 에스앤피 오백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 수익률이. 연 십 퍼센트를 못 따라가요. 그 전문가들도. 그런데 내가 단타 쳐갖고 연 십 퍼센트. 연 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한 달에 일 퍼센트도 안 되죠. 영 점 팔 퍼센트. 그런데 계산하기 쉽게 일 퍼센트로 계산합시다. 매달 일 퍼센트씩 수익을 내는 거예요. 쉬울 것 같죠? 일 년이면 에스앤피 오백 수익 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 달에 이억을 가지고 해야 돼요. 이억을 가지고 하게 되면 매달 일 퍼센트 수익 내면 이백만 원이에요. 그러면 생활비 띄워줄 수 있죠. 그런데 매달 일 퍼센트면 연 십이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연 십이 퍼센트 수익률이라면 웬만한 펀드 매니저보다도 앞서는 실력이에요. 과연 개인 투자자가 그렇게 해서 생활비를 벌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주식 투자는 그게 아니라 나의 직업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있어요. 거기서 열심히 일을 해갖고 생활, 어, 수입, 수입이 생겨요. 그걸 가지고 생활을 해나가면서 근금 절약을 해서 한 달에 이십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모아서 그것을 좋은 주식에다 계속 묻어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리 효과로 인해서 그것이 십 년, 이십 년 내가 노후에 큰 돈으로 불어나는 거예요. 그거를 목표로 삼아야지 주식 투자를 해서 생활비를 벌어간다고요? 어림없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 있어요. 스케이트 잘 타면 이상화 선수처럼 되죠. 피겨 김연아 선수처럼 되죠. 극히 드물죠.
주식 투자해서 돈 번 사람들 있어요. 극히 드물죠. 너도 나도 하면 될 것 같죠. 그러니 그 돈 얼마나 아까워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안쓰럽다는 생각 들고 그분이 성공하면 다행이죠. 그런데 성공할 확률이 너무너무 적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주식 투자는 하되 금액에 관계없이 주식을 꾸준히 모아간다는 마음으로 하시면은 나중에는 성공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요. 왜 이렇게 안 올라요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좋은 이런 뉴스 같은 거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합니다. 그러면 그런 뉴스에 비해서 주가는 안 올라요. 그래요? 역사적으로 보세요. 우리나라 증시 역사상 세계적인 회사들과 경쟁을 할 수 있고 꾸준히 제일 많이 오른 게 어디 겁니까? 삼성전자예요. 그것을 두세, 두세 달을 못 참아서 삼성전자는 안 오른대. 보세요. 누구든지 확인할 수 있어요. 차트 다 눌러보십시오. 삼성전자 그것만 따라갈 만한 그러한 회사 없어요. 그거를 장기적으로 다 보세요. 꾸준히 올라가는 회사입니다. 네이버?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잘 올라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차트 보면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이천팔 년도 미국 어, 서브프라임 저 모기지 사태 때, 미국 금융위기 때 이천팔 년도에 꼬꾸라졌죠. 네이버는 얼마큼 꼬꾸라졌나 하면 어, 십만 원짜리가 만 오천 원까지 꼬꾸라졌어요. 그러니까 약 팔십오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감을 못 잡아요. 반토막 나보세요. 정말 여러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놀래서 무서워서 다 던져버릴 거예요. 패닉 상태로. 그 패닉 셀이라 그러잖아요. 공포에 질려서 팔아버리는 거. 패닉 상태에서 패닉 셀 팔아버리는 거예요. 반토막 나도 그래요. 그런데 네이버 참 좋아요. 그렇게 잘 올라갔던 네이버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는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이었으면 그때 삼십 얼마인가 그랬는데 이십 얼마, 삼십만 원 가까이 됐었는데 삼만 얼마까지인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약 팔십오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그렇게 좋은 주식도. 그거에 비해서 삼성전자는 팔십오 퍼센트 떨어진 게 아니라 한 삼십 퍼센트 떨어졌나? 조금 떨어졌어요. 다른 종목에 비해서. 그만큼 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뭐 뉴스는 좋은 거 나오는데 안 올라간다 그러죠? 제일 많이 오른 거예요. 위기 때도 가장 적, 적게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제가 강조한 거지 저는 삼성전자와 아무런 관계 없습니다.
또 여러분들 어느 종목 투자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저는 삼성전자만 투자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종목 선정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결정하시는 겁니다. 저는 참고사항으로 이거 여러분들과 공유합니다 하고 말씀드린 거지 이거 꼭 해야 됩니다 아니에요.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위기가 오면 반토막 나잖아요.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저도 무섭긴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팔아버리죠. 그런데 이 좋은 네이버도 팔십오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팔십오 퍼센트. 천만 원 투자했는데요. 백오십만 원 남았어요. 잠 못 자요. 일억을 투자했는데 팔천오백만 원 날라가 버렸어요. 그럼 거의 다 날라간 거 아닙니까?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게 주식이에요. 그거를 견딜 수 있는 사람만 주식에 돈을 묻으세요. 그거에 패닉을, 그런 상태에서 패닉이 온다 그러면 주식 투자 쉽지가 않습니다. 차라리 금을 사두세요. 그러니 주식 투자를 하되 안 오른다 안 오른다 왜 내 거만 안 오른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노후에 쓸 돈이기 때문에 얼마이든 간에 관계없어. 나는 주식 수량이 문제야. 난 꾸준히 주식 수량 저 모아갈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또는 주가가 폭락을 해도 흔들리지 않으실 분, 그런 분들만 주식 투자하십시오. 그 외에는 알아서 결정을 하세요. 주식이라는 게 한편으로 보면 참 쉬워요. 제가 말씀드렸죠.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처음. 주식이 제일 쉬웠어요. 나만 안 흔들린다면 주식이 제일 쉬워요. 가만 놔두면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어떤 면으로 또 보면 주식이 가장 어려워요. 그걸 싸게 사고 비싸게 팔아야 되거든요. 또 이런 패닉 상태, 꼬꾸라질 때 그것도 견뎌내야 되거든요. 꽤 어려워요. 한 단면으로는 참 쉬운 거지만 한 단면으로는 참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주식 투자요? 여러분들 누구를 막론하고 주식 투자 시작을 했으면 꼭 성공을 하시기 바랍니다.